자, 그 다음으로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. 정점을 지나는 직선. 요거에 대해서 내가 수업 시간에 물론 정확한 개념 설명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좀 개념을 좀 잘 잡고 계셔야 되고요. 잠시만요. 개념을 정확하게 잡고 계셔야 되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. 두 직선이 있어요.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, 그리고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. 이렇게 두 직선이 있어요. 나는 이 직선이 두 개가 있잖아. 직선 두 개를 지나는 직선의 식을 내가 세우고 싶은 거야. 그거를 생각해 설명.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하고 아까 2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. 자, 이렇게 두 직선이 있다고 칠게요. 이렇게 두 직선이 있다고 칠게요. 나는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세워보고 싶어. 그럼 지금 상황을 생각해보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. 자, 요 직선은 지금 x절편하고 y절편이 둘 다 2인 이런 직선이거든? 이렇게 생기겠지. 자, 그리고 요 직선은 y절편은 2고 x절편이 마이너스 1인 직선이야. 이렇게 생기겠네? 그지? 그러면 그럼 여기가 지금 무슨 점이야? 교점이지. 니네 생각해봐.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 몇 개 생길까? 당연히 무수히 많겠죠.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생긴단 말이야. 그럼 그 직선들을 다 대변하는 식을 만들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면 돼요. 잘 보세요. 이 두 직선을 이렇게 나란하게 씁니다. 그런 다음에 둘 중 하나에다가 K를 붙이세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식의 의미가 지금 나와 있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. 이유는 자, 요게 K라는 미지수가 하나 생겼죠. 그러면 K의 값은 내가 임의로 잡은 거죠. 잡은 거거든. 임의의 실수 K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는 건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당연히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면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돼야 되는 거잖아. 얘도 0이고 얘도 0이라는 거. 이걸 동시에 만족한다는 건 뭘 만족한다는 거예요? 교점이라는 걸 지난다라는 거예요, 얘가. 근데 얘는 교점을 지나는 식이면서 반드시 어디에 지나는 어떤 식이 될 수밖에 없냐면 얘는 직선이야, 무조건.
얘가 직선인 이유는 x하고 y에 대해서 몇 차식이에요? 1차식이잖아요. 그거를 좀 정리해서 쓰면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거든. X에 대해서 정리하면 2k 플러스 1의 x, y에 대해서 정리하면은 1-k의 y, 나머지 정리하면 플러스 2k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니까 얘는 분명히 뭐야? 직선이지. 근데 이 직선의 의미가 뭐라고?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요 명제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, 미지수가 지금 k라는 미지수가 포함이 되어 있죠. 그러면 미지수가 포함된 직선은 직선뿐만 아니라 도형도 다 마찬가지거든요. 미지수가 하나 포함된 도형은 반드시 정점을 지나요. 정점을 지나요. 미지수가 포함된 도형은 반드시 정점을 지나요. 오케이? 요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미지수가 하나 포함된 직선은, 도형은 반드시 정점을 지나요. 그럼 그 정점을 구하는 방법은 요 빨간색으로 정리를 해가지고, 빨간색처럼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요. 얘는 0, 얘는 0. 항등식을 풀면 되는 거거든. 자, 아무튼 간에 요 직선, 요 빨간색 직선은 뭐라고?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다 나타내는 거야. 다 대변하는 거야. 근데 유일하게 딱 하나 못 나타내는 게 있거든. 그러니까 얘가 다 직선을 대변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K에다가 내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이런 것도 나오고 이런 것도 나오고 이런 것도 나오고 다 나온다는 거예요. 근데 유일하게 못 나타내는 직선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잘 들어봐. 얘는 나타낼 수가 있거든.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면은 얘가 얘잖아. 얘는 무조건 나타낼 수가 있거든. 왜 그러냐면 얘를 나타내려면 K에다 뭐가 들어가면 될까? K에 0이 들어가면 돼요. K에 0이 들어가면 얘가 사라지면서 얘만 남는 거잖아. 그래서 얘는 나타낼 수가 있지만 초록색으로 표현할게. 이 초록색은 절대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얘 잘 생각해봐. 여기서 얘만 남으려면은 K에다 뭘 대입해야 돼? 대입할 수 있는 게 혹시 생각이 나니? K에 뭘 대입해야 얘만 딱 남을까? 없어요. 그런 숫자가 존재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든 걸 다 나타낼 수는 없고 유일하게 못 나타내는 애는 K 붙은 직선은 절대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 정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해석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미지수가 하나 포함된 도형은 아무 점이나 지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어떤 정점, 고정된 점을 지나요. 그걸 구하는 방법은 K에 대해서 항등식으로 정리를 해서 연립방정식을 푸시면 돼요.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요걸 가지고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면요. 딱 보니까 뭐라고 나오세요? 미지수가 하나 포함되어 있지. 미지수가 포함된 도형은 어디를 지난다고? 정점을 지나요. 그 정점을 구하는 방법은 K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X 플러스 Y 마이너스 4에 플러스 X 마이너스 2. 이렇게 정리가 되지. 그러면 k 어디 갔어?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얘는 0과 얘는 0을 만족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얘 의미는 뭐야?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과 x 마이너스 2는 0의 교점을 지나는 무슨 선? 직선이야. 직선인 이유는 1차식이니까. 아무튼 그 정점을 구하면 몇 콤마 몇이 될까요? x는 2죠. 2 콤마 2 대입하면은 y도 2죠. 얘는 반드시 2, 2를 지납니다. 그러니까 이 직선은 2, 2를 지나는 직선이에요. 근데 얘의 넓이를 2등분을 한대요. 얘의 넓이는 x절편도 4고 y절편도 4인 이런 직선인데 2, 2는 정확하게 어디냐면은 요 중점일 거란 말이야. 여기가 2, 2란 말이야. 그러면서 이 넓이를, 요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어디를 지나야 돼? 요 꼭지점을 이렇게 지나야 돼. 이해가 되세요? 자, 근데 이때 무슨 값을 구해야 돼? K 값을 구해야 되는 거거든? 그럼 이때 K 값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요 직선이 몇 콤마 몇을 지납니까? 0,0을 지금 지나는 거죠. 0,0을 지날 때 K 값을 구하시면 돼요. 0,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2가 0이니까 따라서 k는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찾아주시는 겁니다. 자?